자, 지금부터 50초 동안 4월달과 5월달의 흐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월달에는 깔딱깔딱 보릿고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 다음에 3월달에 추세의 반전이 만들어질 것이다. 지금 현재 보시면 어떻습니까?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고 있죠. 오늘 같은 경우에 9% 이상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4월 상승 출발점에 있습니다. 왜? 지금 관세 전쟁이 어느 정도 일단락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4월에는 상승의 추세의 출발점에 서게 될 것이고, 5월달 같은 경우에는 5월 8일 금리 인하로 인해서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을 만들어낼 것이다. 자, 그러면 우리 시바이누 지금 현재 0.0204를 돌파하고 그 다음에 0.022890을 가고 있는데 과연 0.02890에 갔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? 지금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